전 아무것도 바라는 거 없습니다. 네. 이곳에서 일할 수만 있다면 다시 갈게요. 일 등 샤넬 운동화. 샤넬!
나와.
저거 뭐야, 몸캠이야?
추천할 수 있죠.
고정.
죄송해요.
어떤 거 받고 싶으신가요, 부장님, 이사님? 아유, 저는 비웠습니다. 입장한 것만으로도 선물이죠. <laughs> 가방, 샤넬, 지갑. 어, 샤넬 지갑. 이사님은요? 난 반짝이는 거면 뭐든지 원하시는 거 사시길 바랍니다.
시작하겠습니다. 다음 순서는 저희 합격자
오세요, 오세요.
나가세요.
지금 이 자리까지 오기까지 정말
디아인으로서 신뢰를 줄 수 있고 믿음을 줄 수 있는 디아인이 되고.
그러면 무작위로 일단 여기서부터 아니 아니 여기서부터 그러면 저 뒤에서부터
일 등 같은데.
그리고 숫자 공개하지 마시고요. 마롤 컬러 갑니다. 십팔 번이요. 난 반짝이는 거면 뭐든지. 시가 약 삼십오만 원 상당의.
이십일 번.
티파니 목걸이 남은 거 다음 이제 다 샤넬입니다. 샤넬 파우치 갑니다. 파우치. 이십 번. 뭐야? 아닙니다. 와. 샤넬 발레리나 플랫 삼십일 번. 누구요?
나가.
올 한해도 좋은 분들에게 좋은 선물이 넘어갔어야 되는데 받아서 너무 황송합니다. 원장님 너무 감사해요. 감사합니다.
진료실에 이제 예비 치위생사 여러분들 세 분 오셨거든요.
그 제가 여기 정말 들어오고 싶어서 뭐 면접 이력서도 막 원래 안 올라왔었는데 제가 여기저기 넣어보고 해서 힘들게 들어왔다고 생각합니다. 저는 그 뽑아주신 것만큼의 노력을 보여드리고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. 여러분도 행복하세요. 어? 아니.